흡연가, 애주가를 위한 히이즈 알코틴 클렌저. 국내 최초 특허 인증 성분, 구매 평점 4.9. 잦은 흡연과 음주로 인해 쌓여진 독소는 남성 사망률 증가의 원인이 됩니다. 알코올과 담배, 특히 니트로사민은 확실히 사람에게 암을 일으키는 물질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흡연과 음주를 하는 남성들이라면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히이즈는 남성을 위한 맞춤 건강 솔루션을 연구하는 남성 전문 헬스케어 브랜드입니다. 히이즈 연구소는 서울대 의대 출신의 연구원을 포함한 남성 건강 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체험단 테스트 완료하여 믿을 수 있습니다. 알코틴 클렌저에는 알코틴 특허 성분 AM-1000B가 들어있으며 스피루리나, 클로렐라, 모링가, 밀크씨슬, 로코트, 케르세틴, 엽산, 타우린, 비타민 E, 비타민 B, 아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AM-1000B는 니코틴의 코티닌 대사율 임상실험과 음주 혈중 알코올 농도 관련 임상시험을 진행하여 특허를 인증받았습니다. 섭취 방법은 매일 하루 두 알씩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3달 이상의 꾸준한 섭취로 변화를 경험하세요.